평화로운 동물의 숲속 마을 이야기. 아빠곰의 이야기입니다. 청년곰은 그렇게 아빠곰이 되었습니다. 아빠곰은 자신과 똑 닮은 아들곰이 신기했어요. 아들곰은 커다랗고 따뜻한 존재가 자신의 뒤에 있다는 걸 느꼈어요. 아빠곰은 아들곰과 높이 던졌다 받기 놀이를 했어요. 아빠곰은 아들곰이 더 높이, 더 멀리 세상을 바라보는 게 좋았어요. 아들곰은 조금 무서웠지만 아빠곰이 있어 든든하고 재밌었어요. 아빠곰은 아들곰과 막내 강아지를 데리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하늘은 맑고 바람은 시원하네요. 양쪽에 두 아이가 있어 아빠곰은 든든했어요. 숲에서 일을 하던 아빠곰은 이상하게 생긴 종이 조각을 하나 발견했어요. 이게 뭘까? 아빠곰은 집에 와서 그 종이 조각을 한참 동안 들여다보았습니다. 아빠곰은 축구를 좋아해요. 하지만 자꾸자꾸 헛발질을 해서 넘어지는 날이 많았답니다. 어. 아빠곰은 숲속 마을에서 집짓기 일을 하다가 딱따구리 부장님께 매우 혼이 났어요. 죄, 죄송합니다. 아빠곰은 단지째 꿀을 퍼먹다가 엄마곰에게 그만 들키고야 말았어요. 헛.
아빠곰은 아무도 몰래 숲속 모험을 떠난답니다. 흠, 지도에 나온 곳이 바로 저기인가. 아빠곰은 소중한 상자에서 전설의 용사 조각 인형을 꺼냈어요.
파크.
숲속 마을의 평화를 지켜준 용사의 전설은 아빠곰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어요. 평화로운 동물의 숲속 마을 이야기, 아빠곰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